안녕하세요, 엘븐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바비온 가성비 300 4D 레이저 electric shaver 전기 면도기입니다. 측면에 제품 특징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80분 이상 사용할 수가 있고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 쉐입 안전 잠금 기능, 파워풀 리튬이온 대용량 배터리가 사용되고요. 2시간 급속 충전을 해서 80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아침 바쁜 시간에 면도를 할 적에 3, 4분이면 금방 면도를 다 끝내죠. 그러면은 한번 충전해서 꽤 오랜 시간 사용할 수가 있는 가성비 300 바비온 전기 면도기가 되겠습니다. 360도 정밀 커팅 시스템으로 레이저 블레이드 시스템이 있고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4D shaving 입체 면도 시스템으로 전기 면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이로플렉스 4D 시스템으로 상하좌우 자유로운 움직임이 있고요. 자이로플렉스 4D 입체 shaving 헤드가 얼굴선에 따라서 움직임으로써 피부의 압력과 자극을 최소화하여 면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중 밀착 헤드가 사용되어서 얼굴 굴곡에 맞춰 밀착이 됩니다. 습식과 건식 면도 지원이 되는데요. 방수가 되기 때문에 면도 기름을 바르고서 전기 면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면도기 헤드 부분이 tilt, pivot 기능이 있어서 굴곡진 얼굴에서 자유자재로 면도를 할 수가 있고요. 트리머, 구렛나루를 자를 수 있는 트리머가 있고 코털 정리기를 낄 수가 있습니다. 즉 면도기 헤드를 빼가지고 코털 정리기를 껴서 코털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또 클렌징 솔도 장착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바비온 가성비 300 전기 면도기의 전체 제품 구성입니다. 면도기 본체가 있고요. 그립감도 좋고 뒷부분에 트리머도 있고요. 헤드 부분은 이렇게 커버가 있고 장착 방법도 매우 쉽습니다. 바비온 가성비 300 전기면도기에 솔을 장착을 해본 모습입니다. 털이 많은, 수염이 많으신 분이 클렌징 솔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요. 매우 부드러운 클렌징 솔이 같이 들어있는 바비온 가성비 300 전기면도기입니다. 그리고 코털 제거기도 간단하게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면도기 헤드 부분인데요. 면도기 헤드 부분은 3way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청소를 할 적에는 요거를 벌려서 솔로 동봉되어 있는 솔로 털을 딱 그 수염 찌꺼기를 제거를 해주고 물로 씻어주면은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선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콘센트에 연결하는 전원선과 그 다음에 USB에 연결할 수가 있는 전원선 두 가지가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 거치독이 있어서 이렇게 세워놓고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편리한 바비온 가성비 300 4D 레이저 전기 면도기가 되겠습니다. 바비온 가성비 300 4D 레이저 전기 면도기는 충전 시간은 약 2시간이고 사용 시간은 약 80분입니다. 네, 그러면은 바비온 가성비 300 전기 면도기로 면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면도가 되었습니다. 괜찮네요.
구독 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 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구독 좀 해.
구독 주세요.
구독하라고.
아니야, 구독.
좋아요 좀 눌러줘.
구독.
좋아요 좀 해줘. 좋아요.
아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